네, 안녕하세요. 드러머 박규혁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세 번째 시간 더블 스트로크를 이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제 레슨 영상 중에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꼭 이 전 영상 down tap up 영상을 꼭 보시고 연습을 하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제가 강추하는 down tap up 연습하시고, 자, 오늘은 더블 스트로크. 어, 이것을 지금 왜 알려드리냐면 사실 더블 스트로크를 뭐 하루 이틀 뭐 일주일 연습한다 그래서 드럼에다가 써서 이제 연주를 하기는 쉽진 않아요. 어리, 너무 어려운데, 어, 그래요. 그럼에도 이 수업을 왜 지금 하냐면 더블 스트로크를 연습을 하면 내 손의 그 소위 말해 레벨이 가장 빨리 늘 수 있는 연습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지금까지 드럼을 치면서 경험했던 게, 어, 그래서 사실 드럼은 내가 내 손으로 스틱을 잡고 드럼을 치는 거기 때문에 손이 얼마나 스틱을 잘 컨트롤하냐에 있어서 이제 드럼 사운드나 플레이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스틱을 컨트롤하는 그 손의 레벨에 있어서 가장 도움이 많이 되고 좋은 연습 방법이 저는 더블 스트로크라고 생각을 해서, 자, 오늘 이제 더블 스트로크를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런 차원에서 연습을 하시고, 어, 이렇게 쭉 연주를 하셔야지, 와, 나 더블 스트로크 연습하는데 왜 드럼에서 못 쓰겠어 이렇게 하면 너무 그 막막하고 답답할 수밖에 없어서, 자, 이것을 연습하면서 내가 드럼 실력이 또 손 레벨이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진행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그렇게 뭐 어렵지는 않아요. 이 동작 방법 자체가 어렵진 않은데 이거를 빨리 쳐야 되다 보니까 이제 어, 저걸 어떻게 쳐 이렇게 하시는 건데, 자, 보여드릴게요. 그 전 영상에 다운 했을 때 손목 올리고 다 똑같아요. 근데 내리시는데, 내릴 때 원래 다운은 하 하고 잡잖아요. 근데 잡지 말고, 이게 포인트예요. 잡지 말고 내렸다가, 자, 내렸다가 그대로 손목을 꺾어 주시는 거예요. 자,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려나? 자, 내렸다가 손목을 그대로 꺾어 주시는 거예요. 근데 내릴 때 그렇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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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을 꺾어서 내리는 건 아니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확 하고 잡아버리면 하나, 둘 하면은 이게 빨라질 수도 없고 말이 안 돼요. 이건 더블 스트로크 그 스트로크 방법이 아니고 잡지 말고 바로 손목을 뒤로 꺾는 겁니다. 다시 그 다음에 둘. 둘은 쉬워요. 그냥 이 꺾인 상태에서 그냥 잡으면 끝. 둘. 다시 하나, 둘. 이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계속 여기서 하나 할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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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힐 거예요. 근데 잡는 거 손가락 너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바로 내가 치자마자 바로 손목을 뒤로 꺾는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치면 됩니다. 하나. 하나가 키포인트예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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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게 다예요, 더블은. 다시 손목 들고 다운이랑 똑같다고 말씀드렸죠? 하나, 둘. 손목 올리고 하나, 둘. 자, 이제 정면에서 왼손도 하나, 둘. 똑같아요. 방법 똑같아요. 어렵다 그러면 뒤로 돌리셔서 왼손도 연습할 때 오른손 하는 모양 보고 왼손도 따라 하시면 돼요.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을 먼저 계속 연습해서 느낌을 안 다음에 아, 이거구나 한 다음에 왼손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왼손이 오른손이 알고 있는 걸 이렇게 따라하지, 오른손 대충 하고 왼손 하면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오른손잡이는 오른손 먼저 하고 왼손잡이는 왼손 먼저 한 다음에 충분히 익히고 이게 뭔지 알겠다 싶으면 반대 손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어떻게 양손을 연습하냐? 처음에 하면 너무 어려워서 이렇게 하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고, 하나, 둘. 이렇게 하시는데 이렇게 하면 소용이 없고, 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어, 제가 이제 표현하기로 국민체조 하듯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중간에 끊기는 게 있으면 안 돼요. 템포가 계속 일정하게 하나, 둘, 셋, 넷 가면서 더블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연습하셔야 빨라지고 계속 이게 정, 제대로 연습을 하시는 거거든요. 음, 이렇게 동시에 하는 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한 손씩 완벽하게 숙달을 하시고 나서 이제 같이 치는 걸 연습하셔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고 나서 다 되면 하나, 둘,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 열. 네, 이렇게 빨라질 수 있어요. 근데 뭐 오래 걸릴 수 있는데, 그리고 자, 연습하실 때 팁! 진짜 내가 더블 스트로크 진짜 빨리 해보고 싶다. 진짜 난 이거에 한번 이번 일주일 동안 목숨을 걸어보고 싶다. 그러면 제가 중학생 때 이거를 처음 배웠었을 때 저는 막 뭐 핸드폰도 없었을 때고 학원도 안 다녔을 때고 그랬을 때라 학교 끝나고 뭐 친구들이랑 놀다가 집에 와서 저녁 먹고 방에 딱 들어가서 메트로놈 띡띡띡 돌리는 메트로놈 틀어놓고 하루에 딱 두 시간씩 패드를 쳤는데, 물론 중학생이고 시간도 많고 게다가 이제 파릇파릇한 그 몸을 가지고 있었을 때라 되게 빨리 습득을 했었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어 그렇게 해서 제가 제 기억으론 너무 옛날이라 사실 기억이 잘은 안 나는데 한 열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한 더블이 이백 정도 나올 때까지. 어 이제 바쁘시고 이제 뭐 막 일도 다 하시고 그러시는 분들은 시간이 많지 않은 거 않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을 할애할 수 없지만, 어 속도가 오르고 그리고 내가 이제 더블 스트로크를 하면서 계속 꾸준히 쭉 올라가고 싶으면 하루에 막 십 분, 이십 분 이렇게 길게 연습하는 것보다 진짜 마음 잡고 한 시간, 한 시간 반을 뭐 일주일이면 일주일, 이 주면 이 주 이렇게 연습하시는 게 더블 스트로크 속도 올리는 데 영향을 아주 베스트로 줍니다. 사실 쉽진 않은데 그 방법이 이제 가장 좋다는 거 말씀드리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어려울 수 있어요, 더블 스트로크가. 근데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음, 너무 손에 그 도움이 많이 되는 스트로크 방법이라 그래서 지금 알려드린 거고, 꾸준히 또 오래 연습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궁금한 점은 댓글로 또 남겨주시고 부족한 거 있다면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